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 바로 이 한국정보통신이고요. 앞으로 이 종목 왜 전고점을 넘어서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굉장히 이런 중요한 재료들과 그리고 왜 이렇게 세력들이 미친 듯이 사모으고 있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정확한 가격 전략과 또 추가적으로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바닥에서 아직 시작도 안 한 종목, 금양처럼 단기간에 폭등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선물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최근에 수급을 보면 기관들이 미친 듯이 사고 있단 말이에요. 네, 무려 저번 달만 해도 십만 주에 불과했던 게 지금 기관 누적이 이십이만 주까지 쌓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기관의 특성, 바로 장기적으로 올라갈 종목이 아니면 매수조차 안 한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런데 이런 기관들이 지금 한 달 전부터 미친 듯이 사모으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몇 달 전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거래량 터진 양봉, 이렇게 매집을 해왔던 이 흔적들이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네, 오늘도 이렇게 기관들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거래대금만 무려 지금 천억 이상이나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계속해서 기관들이 매집하는 정확한 이유, 바로 이렇게 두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애플페이에 대한 기대감이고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시장 계속해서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정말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돈이 몰리는 종목은 굉장히 한정적이다라는 거예요. 특히 기관 외국인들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지금 매수하지 않고 있는데 유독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 특징적인 종목들을 보자면 공통점이 첫 번째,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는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 글로벌적으로 경제 상황이 부진하다라고 좀 보기 때문에 이 기관 외국인들도 아무 종목이나 매수를 절대로 안 한다라는 거죠. 그만큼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장기 성장이 전망이 되는 종목들 위주로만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이 한국정보통신에 대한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십 퍼센트가량 네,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네, 십이월 이일에 말씀드렸죠. 시초가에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하루 이틀 조정은 나왔지만 오늘 드디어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때 받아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기회 놓치신 분들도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고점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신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한국정보통신 어디까지 내려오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은 무조건 정보력 싸움입니다. 이 정보를 빠르게 알고 있는 자만이 결국에 이런 가격 전략을 세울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력이 항상 좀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주가가 오를 만큼 오르고 나서 꼭대기에서 많이 보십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주식 투자 잘 하실 수 없겠죠. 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올라갔다고 해서 추격 매수 하실 필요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항상 주가는 오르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네, 우리 여러분들은 이 정확한 매수가가 어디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최근에 정보만 빼가시고 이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셔서 네, 소중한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가끔 영상이 조금 오래된 것 같다라고 하셔서 문자 보내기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상관없습니다. 제가 업로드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 이 타점 자체가 아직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시는 거니까요. 보시는 대로 편할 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한국정보통신 어떤 회사이냐, 여러분들 이지체크 굉장히 많이 보셨죠? 우리가 굉장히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이 카드 단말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점유율 일 위고요. 뭐 편의점이든 병원이든 어딜 가든 간에 이 카드 단말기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부분 이 한국정보통신이 제조를 하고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만큼 이 단말기 시장에 있어서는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부분이 이 이지체크 잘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까지 지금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바로 애플페이가 국내에 상륙을 하겠다라는 소식들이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죠. 그런데 진짜 이게 지금 기간적으로 현재 임박을 하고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애플페이가 문제점이 하나 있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삼성페이와는 조금 다른 케이스입니다. 지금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는 엔에프씨 근접 무선통신, 멀리서도 결제할 수 있는 이 방식과 그리고 엠에스티 방식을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애플페이는 오직 엔에프씨로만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현재 국내에 애플페이가 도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엔에프씨 호환용 단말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단말기들은 대부분 이 엔에프씨 호환이 잘 안 되는 단말기들이 대다수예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엔에프씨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보유하고 있는 게 전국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는 지금 애플페이가 들어와도 정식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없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이 구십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 엔에프씨용 단말기를 새로 제작을 해서 보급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한국정보통신, 이 엔에프씨 단말기, 특히 단말기 시장에서 우리나라 점유율 일 위 기업이기 때문에 이 지금 애플페이 도입에 대한 단순 테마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업의 어떠한 매출액 부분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역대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는 만큼 이 기관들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네, 말씀을 드렸었죠. 네, 이렇게 엔에프씨는 무선으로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맞춰 있는 단말기가 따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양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국내에서 이제 구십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이 양만 해도 대략적으로 최소한 현재 구백만 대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무려 이제 천억 원, 수천억이 넘어가는 엄청난 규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한국정보통신의 매출로 이어진다면 지금의 주가는 엄청나게 저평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기관 외국인들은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권에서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던 거죠. 당연히 외인 기관들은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정보력이 훨씬 빠르고요. 자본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들한테 자본력으로 이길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보 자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단기든 장기든 같이 접근을 해서 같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이 전략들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국정보통신이 엔에프씨 단말기를 얼마나 제조를 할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부분들 이 수치적으로 알고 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네, 전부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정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놓치시면 여러분들만 손해시겠죠. 자, 여러분들 해주실 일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는 정확한 이유가 대부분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했으면 그 기업이 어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어떠한 모멘텀이 지속이 되고 있고 성장성은 얼마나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제 지인분들도 그렇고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종목 샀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이제 종목명은 아시는데 그 기업이 정확히 무슨 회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도 팔 수가 없습니다. 누가 좋다 그래서 샀는데 올라가요, 막 주가가. 그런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매수가 밑으로 내려오는 경험들도 다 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오류들이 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에 그 기업에 대한 내부 분석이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거고, 그 내부 분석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 정확한 기준이 안 서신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런 거 꼭 알고 가셔야겠죠. 위에 번호로 네, 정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고 네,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꼭 참여하셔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이번 연말 내년에는 네, 성공 투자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아, 다시 돌아와서요. 매출액이 현재 작년에 오천억을 넘었고 영업이익도 이백십억에서 이백삼십억까지 지금 늘어났습니다. 올해부터는 이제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돌아갈 것으로 네, 보이고 있죠. 그런데 여기다가 기업 가치를 더 해야 됩니다. 바로 이 애플페이가 실질적으로 정식으로 도입이 된다. 어쩔 수 없이 엔에프씨 단말기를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규모를 채우기 위해서 현재 나라에서 투자해야 하는 돈만 거의 수천억이 넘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정보통신에 대한 매출액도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그 기업에 대한 성장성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성장성이 좋은 기업일수록 주가가 상승할 확률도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조정 나올 때 바로 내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네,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고요. 네, 마지막까지 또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요, 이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제서야 저점을 찍고 네, 고개를 드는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런 종목들을 보셔야 됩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천이십이 년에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적게는 수배 그리고 수십 배 올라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대부분이 현재 오십이 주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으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돈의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올해 상반기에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갔던 게 바로 완성차 업체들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 돈의 흐름이 바로 이 배터리 완성체 기업들로 옮겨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소재 관련주들로 다시 한번 자금이 또 이탈을 했죠. 자, 소재가 이제 모자르다 보니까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기업 쪽으로 돈이 다시 한번 몰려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폐배터리 관련주들도 뭐 수배, 수십 배 지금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몰려온 게 바로 리튬 관련주들이 리튬 값이 폭등을 하자 이쪽으로 돈이 몰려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리튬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을 때 그 다음 섹터는 어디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오르지 않은 게 바로 장비 관련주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런 돈의 흐름, 돈에 이동하는 부분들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지금 오르기 전에 주가의 선 반영이 되기 전부터 우리가 선점을 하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장비주 중에서도 이 종목이 가장 좋은 이유는 바로 공급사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배터리 시장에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현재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죠. 시장에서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져가는 파이가 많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기업들의 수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에 따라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기업의 수주도 비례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지금부터 선점을 하셔야 이 바닥권에서 급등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도 지금 수십 배 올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지만 사실 이 종목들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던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별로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이 종목들 가지고 돈을 번 케이스들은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한 소수의 개인 투자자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장비주들 역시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목들도 이제 올라가고 나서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나서 그때 보면은 이미 늦는다라는 거죠. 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주가는 고점보다 저점에서 사는 사람이 더욱더 큰 수익을 올릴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오를 대로 올라서 조정받는 종목들 말고요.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은 타이밍이에요. 또 늦으면 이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네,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